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포츠 클럽, 어제 교육청에 스포츠 강사님들 시수를 각 학교마다 배정해주는 협의회에 다녀왔습니다. 네, 그 스포츠 강사님들이 학교에 배정된 시기가 한 6년, 7년 정도 지나가는 것 같아요. 처음엔 10분 정도 계셨다가 최근에는 작년과 올해는 한 8명, 지금 제가 사는 여기 경북 김천에는 8명이 배정이 되어서 김천의 상황을 보면 아주 큰 24학급의 학교가 하나 있고 나머지 학교들은 대부분 10학급 미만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강사님들을 배정하는 데 있어서 그 강사님들이 14시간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율곡중학교에 작년에 처음으로 2명 배정을 받아서 28시간을 배정을 받고 4시간은 일반 선생님들이 지원을 하셨고, 그 다음에 원래는 이제 다시 또 학급이 늘어가지고 35시간의 스포츠 클럽 시간이 있는데, 저희가 결국은 31시간만 교육청에서 스포츠 강사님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있었던 강사님들 남자분 한 분, 여자분은 축구하고 방송 댄스 요가를 가르치는 여자분이셨는데 아주 성실하게 아이들을 잘 가르치고 있습니다. 체육 수업과 같은 시간대에 이루어짐에도 불구하고 거의 체육 수업만큼의 어떤 수준이 있는 수업을 진행을 하시고, 무엇보다도 아이들을 통제를 잘하고 또 즐겁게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 두 분이 우리 학교 소속이 되어 있으면서 저희가 여름 방과 후, 겨울 방과 후 배드민턴이나 축구나 요가 등등을 방과 후까지 운영할 정도의 역량이 있으신 분들을 저희가 강사를 채용해서 했는데, 다른 학교 스포츠 클럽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네. 아이들이 체육 수업과 스포츠 클럽 수업을 다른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스포츠 클럽 시간에 복장을 단정하게 하지도 않고 다소 또 이렇게 늦게 나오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학생들이 종종 보여지는데, 하루빨리 스포츠 클럽이 체육 수업으로 이렇게 편입이 되어 편제가 구성되어서 중학생들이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일주일에 4시간을 했으면 좋지 않겠나라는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화두를 던지고 싶은 건 체육 수업과 스포츠 클럽이 과연 어떻게 차별성이 있고 과연 합치면 안 되는가, 그리고 스포츠 강사님들이 그 스포츠 클럽 운영함에 있어서 어떤 어려움이 있는가. 어려움이라고 하면 아마도 그 모든 학생들의 모든 체육 수업 선생님보다 더 많은 학생들의 그 특기사항을 다 적어줘야 한다는 것이 가장 애로사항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도시에는 그 강사님 세 분이 각 학교로 채용이 한 분씩 되어 가지고 그 세 분이 다른 학교에 또 파견 비슷하게 또 수업을 나가기 때문에 아이들과 그 소통하는 데 있어 가지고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걱정을 하는데요. 참 스포츠 강사님들 참 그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어떤 스포츠 클럽 수업 시간에 일단 강사님들에게 수업을 맡기고도 아마 많은 그 담당하시는 선생님들, 그리고 체육부장님들이 그 스포츠 클럽 수업을 이렇게 연구를 내주고 아이들을 또 이렇게 관리하느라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물론 스포츠 클럽이 교무부와 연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그 채용 문제라든지 관리하는 모든 것들을 체육과로 또 이제 체육 선생님들에게 전가시키는 그런 분들도 많이 봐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까지는 체육과에서 스포츠 강사님 채용을 했었는데 원래 교무부에서 스포츠 강사님을 채용 공고를 내주십사 부탁을 드렸지만 교무부에서도 그 기존에 했던 대로 또 체육과에서 또 면접을 주관하고 또 우리 학교 특성이나 우리 학교에 너무 잘 아는 분들을 섭외하는 게 좋겠다. 면접에 대해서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또 체육과에서 어쩔 수 없이 또 강사 채용을 하는 업무를 맡게 된 것 같습니다. 누가 하는 건 중요하지 않지만 정말 어떠한 좋은 분을 뽑느냐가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우선 이제 제도가 그렇게 돼 있으니 학교 스포츠 클럽을 뭐 중학교 1, 2학년 1시간, 중학교 3학년 2시간씩 이렇게 잘 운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많은 학교에서도 또 우리 창체를 순정해서 스포츠 클럽을 하고 또 체육을 내려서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교육과정 부장님들이 교육과정을 잘 구성했지만, 네, 제가 어제는 다른 또 이제 새로운 학교에 가서 교육 과정을 보게 보니 그 학교는 2학년 소규모 학교입니다. 아주 아주 작은 학교인데요. 2학년이 스포츠 클럽을 2시간 하고 3학년이 1시간을 합니다. 네. 뭐 아무래도 2학년 때도 이렇게 활동량이 많으니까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 그 소규모 학교다 보니까 그 다른 과목 견임 오시는 분들 또 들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교과가 구성이 시수가 그렇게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저도 말하면서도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 다루기 힘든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스포츠 강사님들의 스포츠 클럽 수업이 올바르게 진행이 돼야 된다는 그런 제 생각이고, 또 아이들도 체육 수업과 별반 다르지 않게 수업에 잘 참여를 하고, 또 체육 선생님들과 스포츠 강사님들을 잘 또 도와주는 유기적인 그런 관계를 형성해서 이게 체육 수업, 신체 활동에 대해서도 아이들이 정말 즐거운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체육 교사들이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생각이었습니다.